안녕하세요. 명품 시계를 소개해드리는 Dream watch입니다. 이번에는 롤렉스의 역사중 큐천문대의 인증 이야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국의 큐 천문대는 시계의 정확성을 인증하는 기관으로 1884년 리치몬드 근처에서 설립되었습니다. 1914년 7월 15일 롤렉스가 역사상 최초로 손목시계에 발행한 A등급 인증서를 받음으로써 당시 가장 정확한 손목시계가 되었습니다. 최고의 정확성을 가진 크로노미터임을 증명해주던 큐 천문대의 A등급 인증서는 그 전까지는 엄격한 테스트를 거쳐 발행되었는데요. A등급 인증서는 일반적으로 정밀성을 보장할 수 있는 큰 시계, 예를 들면 항해용 크로노미터 등에만 부여되었습니다. 롤렉스는 당시만 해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믿지 않았던 사실, 즉 작은 손목시계도 대형 항해용 크로노미터만큼 정확할 수 있음을 증명한 최초의 시계인데요. 이는 향후 손목시계 시대의 도래에 큰 기여를 하게 된다는 사건입니다. 이 같은 성공에 힘입어 롤렉스는 다른 어떤 브랜드도 따라올 수 없는 크로노미터 시계 제작 브랜드로 자리 잡았게 됩니다. 큐 천문대 증서의 기준은 매우 까다로웠는데요. 1897년부터 이 기준을 사용했습니다. 국제적인 기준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며 혹독한 테스트 과정은 44일 이상 필요했습니다. 그 까다로웠던 기준을 설명드리면 다양한 위치에서 시계의 오차를 측정하게 되며 정밀하지 않은 시계는 face-up이 아닌 다양한 각도에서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아이스박스에 넣어 낮은 온도에서 시계의 변화 오븐에 넣어 높은 온도에서의 시간의 변화도 측정하게 됩니다. 한스와 에글러는 11인유의 무브먼트 24.81mm의 크기 시계를 제작하여 시험을 하였습니다. 당시에 시험을 하던 대부분의 시계는 포켓시계 또는 해양 크로노미터였습니다. 이처럼 큰 시계와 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고 결과를 기다렸으며 그들의 파트너는 명성에 흠이 갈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한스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1914년에 모험적이었던 그들의 용기는 클래스 A 증명서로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 증명서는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의 최고의 증명서였습니다. 한스 윌스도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상적인 결과를 나는 결코 잊지 않을 것이며 이는 동기부여가 되어 앞으로 모든 후속 허먼 에글러가 제작한 로렉스 시계는 검증 테스트를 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이 기념적인 증명서를 발급한 롤렉스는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작지만 정확인 손목시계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